나는 고기를 주문했는데 웬 종이가 왔어요. 놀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고기를 사면 대개 뭐 아이스박스, 아이스팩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이런 인증서가 갑니다. 짜라라란 짜자자잔. 정부기관에서 무항생제로 어, 항생제가 없이 키웠다는 걸 인증해줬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안전하고 음, 믿을 수 있는 먹거리가 어디 있겠냔 말이에요. 나는 고기를 주문했는데 웬 종이가 왔어요. 놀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고기를 사면 대개 뭐 아이스박스, 아이스팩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이런 인증서가 갑니다. 짜라라란 짜자자잔. 정부기관에서 무항생제로 어, 항생제가 없이 키웠다는 걸 인증해줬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안전하고 음, 믿을 수 있는 먹거리가 어디 있겠냔 말이에요. 나는 고기를 주문했는데 웬 종이가 왔어요. 놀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고기를 사면 대개 뭐 아이스박스, 아이스팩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이런 인증서가 갑니다. 짜라라란 짜자자잔. 정부기관에서 무항생제로 어, 항생제가 없이 키웠다는 걸 인증해줬기 때문에 이거